출애굽기 십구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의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다같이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이르러서 그곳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그러한 말씀이죠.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왜 이런 언약을 맺느냐? 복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인생의 행복은 관계에 달려 있다. 네, 미국의 하버드대에서 연구를 해봐서 발표한 것인데 평생 누가 행복하게 사느냐? 좋은 관계를 가진 사람들이 행복하게 산다. 이제 뭐 세상에서도 좋은 관계가 많이 있지만 우리 인간은 신령한 존재이고 하나님의 생기로 생명이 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때 진정한 인생의 행복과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복을 주시려고 이제 언약을 맺으시는 거죠. 언약을. 근데 관계의 축복은 언약에서, 관계의 근본은 언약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와 좋은 관계를 맺으려면 부부관계도 그렇고 모든 관계가 서로 언약의 기초에 있는 거죠. 서로 신뢰하고 약속하고 그 약속을 잘 지키고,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신뢰하면서 서로 약속한 거 잘 지키고 자기 할 도리 잘 해야 그 관계가 잘 유지되고 그 관계 속에서 행복이 있고 또 발전이 되고 그러는 거죠. 네, 그냥 뭐 말로만 관계고 자기 이기적이고 신뢰 깨지고 그러면 무슨 관계가 유지되겠어요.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의 근본도 언약, 약속을 서로 맺고 잘 지키는 것이다. 이제 이것을 또 좀 비유적으로 말하면 이제 언약을 맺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더 발전되는 거예요.
무엇으로 발전되느냐? 이제 부부관계로 발전되는 거예요. 사람의 인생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바로의 종살이에서 긍휼히 여기시고 건져주신 거예요. 바로 스스로 거기서 헤어나, 예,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그 바로의 종살이에서 자기를 건질 수가 없어요. 예. 벗어날 수가 없죠. 연약해서. 그래서 예, 출애굽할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뭐라고 부르셨느냐 하면 이스라엘은 내 장자라, 내 아들이라 그랬어요. 내 아들을 바로에게서 건져냈다. 이제 그게 구원이에요. 이제 하나님께서 예, 죄와 사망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이제 그 죄의 권세에서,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신 거죠. 우리는 스스로 우리를 구원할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를 이제 자녀 삼아 주셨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돌보시고 자녀 삼아 주셨는데, 그럼 이제 구원받아서 광야의 길로 걸어가면서 하나님과 관계가 좀 성숙돼야죠. 사람의 인생도 어렸을 때 부모와 자녀의 그 관계, 자녀로서 살아가요, 어렸을 때. 그러다 이제 크면 성인이 되면은 배우자를 찾아서 뭐 합니까? 결혼하죠, 결혼. 서로 간에 사랑하고 사랑받고 또 책임을 다하는 성숙한 관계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해서 이제 광야로 이끌어서 시내산까지 왔으니까 이제 우리의 관계가 더 성숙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시내산 언약은 이를테면 결혼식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결혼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결혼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신랑이 되시고 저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주인이 되시는, 주님이 되시는 거예요. 주님이. 이 성경 시대에는 이제 여자나 자녀들은 다 남편에게 속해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은 신부가 되는 거죠. 주님의 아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 생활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결혼식 하는 장소가 시내산이에요. 여러분, 부부관계는 성숙한 관계죠. 부모 자녀의 관계라는 것은 일방적으로 부, 부모가 자녀에게 많이 베풀고 돌보아주고 어려운 문제 있으면 해결해주고 이제 그런 게 많이 있는데, 이제 결혼을 해서 부부가 되면 상호 책임을 하나님은 계속해서 베푸시고 남편이 아내를 이렇게 거두어서 살게 하고 이제 그런 것이지만, 또 부, 신부된 자도 또 책임이 있어요. 이제는 성숙한 책임이 있어요. 자기 할 도리를 잘해야 되죠. 언약을 지키고. 네.
이제 그러한 관계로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내산 언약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전환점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 언약을 맺는 출발점이 이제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언약의 기초가 무엇이냐? 말씀이죠, 말씀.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의 그 언약의 근거는 율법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잘 지키고, 그러면 이제 언약 관계가 잘 유지되는 거죠. 그 이제 모세가 여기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올라갔다. 네, 왜 하나님 앞에 올라갔다는 표현을 썼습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 모세를 만나시기 위해서 시내산에 강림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내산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신 만남의 장소가 됐어요. 이제 그 하나님이 계신 그곳으로 올라갔다. 시내산으로 올라갔다 그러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올라갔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특별한 장소이기 때문에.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기 위해서 지정해 주신 장소가 있었어요. 네, 모세와 만나기 위해서 시내산을 지정하셨어요. 시내산 꼭대기, 거기에 강림하시리라. 또 이제 그 모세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율법을 주신 다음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성막도 주시고 거기서 내가 너희를 만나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특별한 장소가 있어요. 임재하시고 만나주시는 장소. 그러니까 우리가 그곳으로 올라갈 때는 그냥 단순히 집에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어떤 장소로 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 앞으로 올라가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우리가 주님의 전에 나올 때도 교회 나올 때도 그냥 교회 간다 이런 마음으로 오시지 말고 오늘 내가 하나님 만나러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 그런 마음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더 은혜가 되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갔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말씀이라는 것이 이제 언약의 시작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특별한 구원의 은총, 여기까지 인도하신 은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 관계가 하나님의 은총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이 자격이 있어서 자기 신부 삼아 주신 거 아니죠. 네, 나중에도 모세가 누차 신명기에서 또 강조하고 그랬습니다만, 뭐 자격이 있고 뭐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신부가 될 만한 무슨 뭐 수요가 있고 나라가 크고 무슨 인구가 많고 무슨 그래서 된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냥 은혜로 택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거예요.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고 주님의 신부가 되는 이 복된 관계도 사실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보혈의 은총으로 구원해 주신 그 은혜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의 신부된 줄로 믿습니다. 이게 은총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은혜를 받았으면 당연히 신실해야죠. 우리 편에서도. 왜 이제 이런 관계를 깨트리냐면 은혜를 몰라서 그래요. 내가 특별히 은혜와 사랑을 받은 존재라는 걸 모르고 내 자격과 내 공로를 자꾸 내세우니까 내 마음에 안 들면 하나님도 버려. 네, 신앙에서도 막 떠나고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은혜를 받은 자다. 내가 하나님이 나의 은인이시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떠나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먼저 이 관계는 은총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다. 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자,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여기 이제 말씀하시는데 오 절서부터 육 절까지가 사실은 요절이죠. 여기 그 언약의 목적과 내용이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 언약의 말씀으로 이렇게 이제 주시면서 그 언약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네. 특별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함인데 여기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소유로 삼으신다. 오 절에 내 소유로 삼으신다. 물론 그 소유로 특별히 삼으셔서 은혜를 주시는 것을 위해서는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켜야 된다. 하나님은 언약을 주시고 은총을 베푸시고 언약을 주시고 백성들은 언약을 잘 지켜야 된다. 여러분, 내 소유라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은총입니까? 특별한 은총인 줄로 믿습니다. 세계가 물론 다 하나님의 소유고 하나님의 피조물이지만 특별히 그 가운데 택해서 구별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특별한 보배로운 백성으로 만드신 거죠. 이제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죠. 여러분, 남의 것과 내 것이 왜 다릅니까? 내 것은 귀하잖아요. 남의 것은 뭐 핸드폰 어디 남의 거 돌아다녀도 쳐다보기나 해요. 그죠? 누가 잊어버렸네 저거. 그러고 말죠. 근데 여러분, 내 핸드폰 잃어버리면 난리 나죠. 이게 이제 내 소유라는 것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돌보시고 귀하게 여기시고 늘 간직하시고 지키시는 특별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언약의 목적은 이렇게 특별히 은혜 베푸시려고 이렇게 언약을 맺으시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또 복을 주시고 특별히 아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또 사명도 있어요. 사명. 그래서 언약을 맺으시는 특별한 목적과 사, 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택하심 받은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택함을 받았다는 것이 선민의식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선민의식이 있었습니까? 선민, 선민의식만 지나치면 문제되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특권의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만 특별하다. 그래서 이 선민의식이 지나쳐가지고 이방 사람들은 개가 지옥이고, 예를 들면 지옥에다 들어갈 인간들이다 이러고, 예, 그러면은 이 문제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신 것은 물론 택하셔서 특별한 은총을 받을 자격을 주신 것이지만, 특권을 주신 것이지만, 동시에 특권이 있는 만큼 사명도 큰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말 하잖아요. 노블리스 오블리주. 노블레스들일수록 오블리주가 큰 거예요. 책임이 큰 거예요. 교회, 이 나라에서도 그렇고 어느 공동체도 그렇고 특별히 택함 받아서 세움받고 쓰임받는 지도자들, 옛날 같으면 귀족들 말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사회 지도층들, 부유층들, 많이 배운 사람들, 뭐 리더층들, 이런 사람들 다 특별한 사명이 있는 거야. 책임이 있고 남들보다 더 희생하고 더 사명 잘 감당해야죠. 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너희는 내 소유가 돼서 내 특별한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제사장 나라가 된다고 그랬어요. 또 거룩한 백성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사명이에요. 사명. 그러니까 제사장 나라가 돼서, 여러분 제사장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자기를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누구를 위해서 존재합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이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중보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대언하고 하나님께 충성, 하나님께 충성. 또 백성들을 대신 짐을 짊어지고 그 죄의 짐을 짊어지고 하나님께로 나가서 중보하는 거예요. 모세는요, 이 제사장, 선지자, 지도자의 사명 감당하고 중보자의 사명 감당해서 심지어는 그런 기도까지 하잖아요. 나중에 자기 백성들이 우상 섬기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다 멸함을 받게 됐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우리 백성을 구원해달라고, 하나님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차라리 내 이름을 주님의 생명책에서 지워주신 한이 있을지라도 우리 백성들을 절대로 멸망시켜 주시지 말라, 멸망시키지 말라고 막 기도하잖아요. 그게 중보자죠. 그러한 거룩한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특별히 선, 택한 백성, 선민으로 삼으신 것은 자기 특권 의식에 도취돼서 배타적으로 독선적으로 살지 말고 특별한 사명이 있다. 책임이 있다. 이것을 알면서 살리는 거죠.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잘 섬겨야 되고요. 선민이기 때문에. 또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대언해서 백성들에게 전하고 또 백성들을 주님께로 이끌고 그들을 위해서 섬기고 그들의 짐을 나눠지고 하는 이러한 거룩한 사명이 있다. 또 거룩한 백성, 이것은 이제 자신의 삶과 관계된 것이죠. 거룩해야 돼요. 구별된 그러한 백성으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 이것이 이제 사도 베드로께서도 똑같이 우리에게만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전서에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거룩한 나라요, 제사장 나라고 소유된 백성이고, 하여튼 이런 말씀을 쭉 하신 것처럼 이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특별히 자신의 삶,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성결하게 되는데 보다 자기 개인에게 이제 해당되는 거죠. 중보자는 관계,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해당되는 것이고, 이 제사장 나라라는 것은 또 이제 뭐 제사장도 물론 거룩한, 예, 주님의 사명자가 제사장입니다만 특히 거룩한 백성, 거룩, 예, 여러분 거룩할 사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게 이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은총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 거룩한 것이 무엇이냐? 이제 그 거룩한 삶에 대해서 여기 이제 구 절, 칠 절 이하에 이제 구 절, 십 절 가서 쭉 나와요. 십이 절. 근데 뭐 많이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 여기 보면은 옷을 빨아야 된다. 하나님 앞에 예, 나올, 나올 백성들 언약을 맺어야 되니까 옷을 빨아라. 그러니까 거룩한 백성이 되는 첫 번째 행위가 뭐냐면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정결하게 한다는 것은 씻는 거예요, 계속. 예, 그러니까 이 거룩의 첫 번째 요소는 씻어, 씻어야 돼요. 예, 자신의 허물과 죄를 늘 회개하면서 씻는 생활 잘해야 된다. 그렇죠? 인간은 다 누구나 죄인이기 때문에 다 범죄하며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과 백성 아닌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늘 회개하면서 자신을 씻는 일을 잘하는 사람이죠. 근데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 회개할 줄 모르죠. 자기가 잘난 줄 알고. 그래서 죄가 쌓이는 거죠. 그럼 어느 날 심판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늘 정결한 옷을 빨고 우리의 몸을 씻고 하는 이러한 일을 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두 번째로 계속해서 여기 보면은 이 십이 절에 보니까 경계를 정하고 침범하지 말라. 거룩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선을 넘지 않는 거죠. 선을 넘지 않는 거. 예.
하나님처럼 되려고도 하지 않고 또 하나님이 정해주신 여기까지 한 것을 잘 지켜야 돼요. 이제 선을 넘어가지고 남의 것 침범하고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고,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막 넘고 그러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사는 성도일수록 지켜야 될, 우리가 도리를 잘 지키고 걸어가야 될 그 길을 잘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탈선하면 안 돼요. 그것도 경계를 넘어서는 것과 같은 거예요. 경계를 앞으로도 위로도 넘지 말고 옆으로도 넘어가지 말아요. 기차가 자기 가는 길로 걸어가야지 탈선하면은 망하는 거죠. 그래서 거룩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돼요. 그게 경계를 넘지 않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돼요. 그게 거룩이죠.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보니까 십오 절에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비슷한 건데 절제가 참 중요해요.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절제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백성의 이 사명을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 그리스도의 신부 삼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의 언약을 잘 지키고 주님과 바른 관계를 통해서 복을 많이 받고 행복한 삶 사시고 또 하나님께서 특별히 자녀 삼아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이 사명들, 네, 주님의 소유로 삼으셔서 주님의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되게 하신 이 주님의 뜻 잘 이루어드림으로 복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 사랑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으로 올라갔다. 오늘도 주님 앞으로 올라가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왔습니다. 주여, 이 자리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강림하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의 성령으로 충만히 채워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마음 문을 열고 주님 영접하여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심령에 좌정하시고 우리 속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은 씻어주시고 태워주시고 주님의 영으로 충만히 채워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지혜로 풍성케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시고 새 힘을 주셔서 오늘도 복되게 힘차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날을 맞이하면서 또 우리의 마음에 시온에 데려가 있고 주의 날을 사모하는 거룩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가정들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 자녀들 보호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은총의 날개 아래 늘 품어주시고 주여 사단 마귀의 시험은 물리쳐 주시고 아버지 불말과 불병거로 지켜주시며 하나님 늘 바른 길, 복된 길, 거룩한 주의 자녀의 길 걸어가고 주의 자녀의 가정으로서의 복이 넘치는 복된 가정들, 우리의 자녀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성도들, 또 병상에 있는 성도들 지켜주시고 수술받고 회복 중에 있는 성도들 주님 아시오니 날마다 회복되게 하시고 건강이 잘 아버지 다시 회복되고 다시 몸과 마음이 정상으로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를 찬양하는 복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늘 병마와 오랫동안 싸우고 있는 성도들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가족들 특별히 지켜주셔서 아버지 낙심하지 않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잘 이 어려운 싸움을 싸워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주의 치유의 강선 비춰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음이 연약한 성도들, 낙심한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심령에 임하여 주시옵시고 고쳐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다시 잘 회복되도록 모든 것 주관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나라 민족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이 나라 주님께서 지키시고 주님께서 늘 통치하심을 믿습니다. 이 모든 혼란과 어려움이 속히 지나가고 정상화되게 하옵시고 또 이제 앞으로 또 재판도 있고 여러 가지 중요한 결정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의 앞길에 복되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앞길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시고 어느 것이 가장 선한 길인지 주님 아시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시고 어떤 결과이든지 우리가 이것으로 인해서 서로 다투고 비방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우리의 할 도리를 하게 하옵소서. 백성들이 각자 자신의 삶의 자리 이탈하지 않게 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자신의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는 마음을 주시옵시고 분열과 다툼이 물러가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해방의 은총을 주셨는데 남북이 서로 이념으로 싸우다가 나라가 갈렸습니다. 주여, 그런 비극이 우리 가운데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먼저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정자들 겸손한 마음 주시옵시고 아버지 당리당략 사리사욕 다 버리고 나라와 또 국민의 안위를 먼저 생각하는 그러한 복된 위정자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며 또 사십 일 성경 통독 기도에도 한 주를 잘 마치게 하신 것 감사하며 다음 주에 또 더 많은 성도들 주 앞에 나와서 함께 말씀이 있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충만한 역사 넘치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구하지 못한 것까지라도 주님께서 다 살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